불의한 청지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재물맡은 청지기입니다. 주인이 결산할 날이 다가오자 이 청지기는 주인이 오면 직분을 빼앗기고 쫓겨날 것을 걱정하였습니다. 그러다가 꾀를 내어 주인의 재물을 빚진 자들을 만나 빚을 탕감해줍니다. 주인의 돈으로 탕감하기에 불의한 청지기라 합니다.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입니다. 불의한 청지기를 읽을 때마다 모순된 점이 보였습니다. 만약 재물이었다면 주인이 자신의 재물을 소진시킨 것을 다 알았을 때 내쫓았어야 하는데 오히려 주인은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다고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마태복음 나오는 탕감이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여기서도 종들과 결산할 때에 한 종이 자신 몸을 팔아도 갚지 못하는 만달란트를 빚졌습니다. 평생 벌어도 갚지 못할 돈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우리의 원죄로부터 예수 믿기 전까지의 죄값입니다. 우리의 죄를 은혜로 하나님이 갚아주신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탕감도 같은 의미입니다. 불의한 재판장에서도 부정적인 의미로 하나님을 비유하셨습니다. 여기 하나님은 모든 비유를 다 동원하여 비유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불의하다라고 표현한 것은 자기 돈이 아닌 주인의 돈으로 탕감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죄값을 구원을 얻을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이 청지기는 복음을 맡은 복음 전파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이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의 아들들은 신약 시대의 아들을 뜻하는 것이며 신약 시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본자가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이며 해처럼 빛나고 광채가 나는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구약의 대표적 선지자입니다. 구약에서는 모든 율법을 지켜야 의롭다 여기게 되는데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다 칭함받는 자가 되니 그러니 구약의 아들들보다 신약의 아들이 더 지혜롭다 하는 것이죠. 복음으로 많은 친구를 사귀어 전하라는 것입니다. 11절에 너희가 불의한 재물 복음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여기서 참된 것은 요한일서 2장 7절의 세계명으로 나옵니다. 이러므로 불의한 청지기의 의미는 두 가지이며 첫 번째는 재물이고 두 번째는 복음을 의미하는 것이 맞다 여깁니다. 감사합니다.